달님다육 황금농장에서 여러분을 찾아뵙고 있는데요. 오늘은 오월 오일이네요. 요즘 뭐 빨간 날씨도 챙길 수도 없고 달님이 특별한 생일도 챙길 수가 없고 내일이 그날이고 오늘이 그날이고 월화수목금 토일 항상 일상이 똑같다 보니까 날짜가 가는지 오늘이 휴일인지 같이 사는 그분께서 일박 이일 여행을 가시니까 아, 오늘이 쉬는 날인 것 같다 생각했습니다. 며칠 전에 얘기하더라고요. 나는 가기 싫은데 친구들이 가자고 사정사정해서 여행을 간다고. 아무 말 안 했습니다. 어, 다녀와. 편안하게. 자기도 그동안 일상에서 참 농사 짓느라 직장 다니느라 힘들었는데 푹 쉬고 오라고 그랬어요. 어디 가는지 누구와 가는지 뭐 타러 가는지는 묻지도 따지지도 않습니다. 가장이 되어서 평생 가족들 뭐 책임감이 저보다 더 강하죠. 저야 그래도 아이들 옆에서 전업주부로 그래도 몇 년 있었지만 평생을 제대로 쉬지도 못하고 에휴, 안쓰럽고 그런 거 보니까 저도 늙었나 봐요. 푹 쉬고 오라고 했습니다. 푹 쉬고 계실 겁니다. 그분은. 저도 하우스에서 푹 쉬죠. 오늘은 입하입니다. 여름이 시작되었습니다. 본격적으로. 아, 여름에는 물과의 전쟁이에요, 여러분. 장마, 뭐 태풍, 습도, 고온, 다습. 특별히 아이들 신경 써 주셔야 돼요. 키우는데 물 주는 시기, 그리고 양 조절하시고요. 그리고 환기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두려움을 많이 가지시는데요. 여름에도 아이들은 성장을 해요. 여름에도 적심을 합니다. 많이 유의를 하셔야 돼요. 그 대신 잘 무르니까. 오늘은 여러분들 달님이가 어떤 아이를 준비했냐고요? 천천히 가보겠습니다. 마리아 종류 오늘은 뭐 생을, 철화, 그리고 군생, 몰개인, 군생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이를 준비했어요. 다 무지예요, 여러분. 금 없어요. 금 출신이긴 하지만 지금 현재로서는 금이 없습니다. 다시 한번 금이 없는 걸 강조하고요. 어, 그런데 다섯 아이를, 금이 없는 아이를 달님이가 오늘 왜 준비했을까?
음, 많은 분들이 최근에 금을 도전해 보려고요. 달님 유튜브 보면서 용기도 생기고 또, 또 착한 아이를 또 듬뿍 주시니까 한번 키워볼 만한 또 저렴한 또 가격에도 나오니까요. 근데 또 걱정이 또 되기도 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그냥 무지 초특가로, 여러분 그래도 아무리 무지여도 이 아이 한 아이는 금에서 나온 아이들이기 때문에 금다육이에요. 그러면 금무지라는 이름을 하지만 금다육입니다. 금에서 무지, 무지하게 나오니까요. 그래, 가격이 꽤 합니다. 또 사이즈도 꽤 큰 아이들로 선별을 했어요. 하지만 택배비 포함해서 택배비 별도로 받지 않습니다. 이 아이를 삼만 원에 여러분에게 선을 보입니다. 그래서 금을 키워보셨거나 아니면은 나는 적심에는 이제는 자신이 있으신 분들은 구매하실 필요는 없어요, 여러분. 근데 다 적심이 가능한 사이즈로 가니까 또 종자가 조금 틀려요. 같은 말이 하지만. 그래서 적심도 한번 해보시고요. 아, 나는 조금 키우면서 자연자구가 또 나온다고 하는데 자연자구는 또 어떤지 또 경험도 해보시고요. 그래서 두 아이를 넣었습니다. 군생이에요. 그죠? 그러면 이 아이를 어느 정도 사이즈에서 이렇게 적심을 해야 되는지, 군생일 때와 또 생을일 때 적심은 어떻게 다른지, 내가 또 이 아이를 적심을 하고 나서 남아있는 아이는 또 어떻게 성장이 되는지, 또 하나씩 하나씩 분리를 했는데 입장이 남아있다면, 엄마는 남아있다면 아이가 나오는지 배움의 기회를 여러분께 가지시라고 특별히 따로 이렇게 마련했어요. 그리고 철화도 이렇게 여러분 예쁜 엮임이 짱짱한, 아, 지퍼 좀 보세요, 여러분. 이렇게 철화 적심 아시죠? 이렇게 세로로 하실 수도 있고요. 자, 살짝 돌아가자. 옆으로 가로로 할 수도 있습니다. 또 철화 적심에 따라서 어떻게 아이들이 나오는지, 또 적심을 한 부분, 나머지 부분이 어떻게 엮임으로 또 아이가 번식을 하는지 한번 경험해 보시라고요. 충분히 지금 바로 적심 가능한 아이들로 이렇게 내 아이는 준비했고요. 내 아이만 가면 여러분 또 서운해 하실까봐, 아, 여러분 너무 좋아하는 거 쌩얼도 아니고 여러분 이렇게 몰개인을 달님아 군생으로 보냅니다.
금 안 보이시죠? 제 눈에도 안 보여요, 여러분. 그래서 이 몰개인 생을 하나로 여러분들 정말 많이 데리고 가셨어요. 몰개인 무지만 올려도, 단품으로 올려도 여러분 주문 폭주였습니다. 달님의 다육이 역사는 몰개인과 함께해요. 근데 이제 요즘 금도 가격이 착하게 내려가니까 몰개인 단품으로는 판매하지를 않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단품 생을 하나가 아니라 군생으로 가는데요. 무지예요, 여러분. 이 아이한테서 금을 기대하는 것보다는 몰개인이잖아요. 달님이가 유독 좋아하는 아이입니다. 그러면 요 큰아이 아직까지는 적심하기는 조금 그럴 수는 있어요. 큰아이 언니부터 독립시키고, 그러면 둘째 언니가 또 크잖아요. 그러면 둘째 언니도 독립시키고, 막내까지 순서대로 독립시켜서 실뿌리 받아서 몰개인 금무지 번식 한번 해보시라고 이렇게 군생으로 오늘은 달님이가 크게 마음먹었습니다. 가격 택배비 별도 없습니다. 삼만 원에 이 다섯 아이를 랜덤으로 갑니다. 왜냐하면 똑같은 사이즈 없어요. 금은 똑같은 엮임 없습니다. 그냥 주문 순서에 따라서 달님이도 한정이 있잖아요, 여러분. 아마 오늘 달님이 휴대폰 폭파될 것 같은데 그 수량 똑같이 맞출 수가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너무 많이 들어오면 마감을 해야 돼요, 여러분. 아니면 달님이 택배 싸다가 쓰러진다니까요, 이 여름에. 그래서 이 군생도 두수는 차이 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아이는 그냥 샘플로 견본으로 몰개인 군생을 보내드립니다 하기 위해서 뽑아왔지, 이 아이보다 자구가 수량이 조금 더 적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또 자구의 크기가 좀 더 클 수도 있고요. 주문 순서에 따라서 선별해서 가기 때문에 여러분, 어, 나는 저 아이를 꼭 갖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서둘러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뽑다가 달님이가 어, 다른 아이들보다 이 세트는 다른 아이들보다 좀 차이가 나는데 싶으면 달님이가 다 보완을 해요, 여러분. 달님이 평생 이날 이때까지 살아오면서 공정을 너무나 좋아합니다. 사람은 다 똑같아요, 여러분. 그죠? 좀 더 앞서간다고 뛰어난 게 아니라 좀 더 처진다고 또 부족한 게 아닙니다. 아이를 키워보니까, 자식을 키워보니까 사람은 언제 그 아이의 본 모습이 나올지 모르더라고요. 어릴 때 모습 가지고 그 아이를 장래를 예측하는 거는 정말 어리석은 일 같아요. 이 아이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의 모습 가지고 아, 저 아이는 무지인데 무지는 아, 별 가치가 이렇게 생각하시면 금을 정말 모르는 거예요. 금에서 복륜금에서 무지 나오듯이 금에서도 금무지에서도 금이 나오는 경우가 있으나 그걸 바라고 사시는 것보다는 이렇게 다양하게 여러분 금을 음, 배울 수 있는, 경험할 수 있는 또 다양하게 적심을, 또 적심이 어려워하세요. 예, 처음에 달님이도 적심은 이 금무지로 많이 했습니다. 밤이면 밤마다 칼을 들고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똑딱똑딱 한다고. 예, 처음에는 미숙해요. 그 과정 한번 음, 경험해 보시라고 오늘은 내 아이 몰개인 군생입니다. 아, 이 자체로 예쁘지 않아요, 여러분? 금이 없어도 아이들은 동글동글 예뻐요. 마리아 철화, 그 다음에 또 마리아 금무지 군생이에요. 뽀글뽀글 나옵니다. 그리고 마리아 종류, 아, 통통하니 이렇게 한엽성 강한 아이, 입장 반듯한 아이. 그런데 이렇게 또 가운데 뭐가, 그죠? 아, 그래도 달님이 무지라고 할 거예요. 또 이렇게 사이즈 있는 아이, 다른 종류의 마리아 뭐 자연자구 받아보셔도 되고요. 아니면 두 아이 다 적심하셔도 되고요. 근데 그냥 대품으로 하나의 정도는 크게 키우시는 것도 괜찮더라고요. 자연자구가 안 나오면 또 어떻습니까, 여러분? 이 아이 하나만으로도 여러분 크게 한번 키워보세요. 창이기 때문에 출발이 창이었어서 또 금이 있던 아이한테서 나온 아이라서 그냥 예쁩니다. 사이즈는 음, 랜덤으로 가기 때문에 밭에서 있는 아이 뽑아서 가기 때문에 사이즈는 조금씩 다 틀려요, 여러분. 하지만 거의 비슷하게 맞추겠습니다. 맞추기가 어려우면, 수량을 맞추기가 어려우면 또 다른 아이 하나 더 넣어서 달님이가 보완을 해드릴 테니까. 아, 그냥 예쁘죠. 금이 없어도 예뻐요, 여러분.
흰빛이 희끗희끗 있어야 예쁜가요? 복류도로 있어야 예쁜가요? 금이 없어도 참 예쁩니다, 아이들. 이 아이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 아이는 샘플용이에요. 이런 구성으로 갑니다 하기 위해서 오늘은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이보다 더 큰 아이가 갈 수도 있고요. 이보다 자구 수량이 더 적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받아보셨을 때, 택배비 없이 삼만 원에 받아봤을 때 아우, 달님이 정말 인심후하다 소리 나올 만큼 선별해서 보내드리니까요. 주문해 주십시오. 그냥 한 세트, 두 세트 이렇게 문자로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주문 들어오는 순서에 맞게끔 아이들 선별해서 뽑습니다. 내일 금요일에, 요즘은 지연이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금요일에 일 차로 보내고요. 어제부터 보내지 않았습니다. 오늘이 휴무기 때문에. 그리고 또 월요일날 이 차로 보냅니다. 조금 다소 늦더라도 그 수량 혼자 다 싼다고 달님이 참 애먹었겠다 마음 알아주시고 며칠 늦더라도 기다려주세요. 빠른 배송이 저의 철학의 제일 순위입니다. 빨리빨리 가야 돼요. 보고 싶어서 잠도 못 주무시잖아요. 이 아이를 삼만 원에 여러분께 가정의 달 특집으로. 그리고 저는 깜빡 잊고 있었는데 어느 왜 정말 팬입니다. 뭐 달님이 좋아서 막 너무너무 좋아하세요. 이제 달님 사장님 유튜브 시작한 지 일 주년이네요 하시더라고요. 제가 언제 오월달인 거는 대충 기억을 하는데 제 날짜 언제 시작했는지도 몰라요. 근데 이제 오월 말이 그분 말씀에 의하면 꼬박 일 년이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어, 막 그렇게 안 찍으려고 했었는데 추구도 안 하려고 했는데 말 더더더더더 막 떨리고 손은 막 이렇게 막 흔들리고 제대로 아이들 초점도 못 잡고, 아, 사람들 있는 데서는 말 한마디 못하고. 근데 지금은 뭐 아무 개의치 않고 그냥 카메라만 갖다 대면 말이 술술술술 나옵니다. 일 년의 과정이 오늘의 달님이를 만들었고요. 그 오는 과정이 나름 또 힘들었습니다. 뭔들 쉽겠어요, 그죠? 처음은 뭐든지 다 힘들어요. 용기도 필요했지만 두려움도 있었고요, 그죠? 그 용기와 그 두려움, 그리고 그 떨림, 그 걱정을 여러분들이 응원으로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리고 근다육 처음에 다 어려워하세요. 접하지 않아서 어려워하지만 그러다 보니 또 두려움으로 아, 저걸 사야 돼 말아야 돼 하는데 갖고는 싶으시면 오늘은 귀에 금무지라도 기회를 잡으시기 바랍니다. 달님이도 이 아이들과 함께 했어요. 이 아이들이 없었으면 여기까지 못 왔을 겁니다. 이 아이들 끊임없이 적심해보고 또 후루룩 다 떨어지고 적심해보고 또 잘못 잘라서 무르고 그 과정이 여기까지 왔습니다. 저한테는 금보다는 이 아이들이 사실은 더 마음이 가는 게 사실이에요. 오늘 이 구성으로 삼만 원에 여러분에게 특집으로, 아, 맨날 특집이래. 달님이 유튜브 일 주년 특집, 그리고 또 가정의 날 특집, 또 오늘은 어린이날 특집 삼만 원에 드립니다. 주문 순서에 따라서 아이들 뽑아서 보내드려요. 안전하게 폭 싸서 보내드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여러분 영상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 또 준비할 때까지 편안하고 건강한 하루 보내시고요. 가족들과 또 지인들과 행복한 일상 감사하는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시고요. 달님이도 여러분들 너무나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마무리 하겠습니다. 예쁘죠? 아, 예쁘다니깐요.